네, 그러면 이제 우리 중전 마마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소연 배우님, 김지우 배우님, 정연 배우님. 네.
제가 들었으니까 제가 먼저. 안녕하세요. 소헌 왕후 역할을 맡았던 정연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공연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고요. 좀 귀감이 되어주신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분들, 우리 원캐스트 배우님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는 동안 너무 재밌었고 도전이 됐었고 또 성장을 한 것 같아서 또 뿌듯하고 또 다음 작품도 이 힘을 입어서 더 발전을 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응원해 주시고 사면 땐 전혜훈으로 돌아온 <laughs> 죄송합니다. 더. 네. <laughs> 여하튼 또 재밌는 역할로 여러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헌왕후 역할의 <laughs> 김지우고요. 저는 어제 끝났어요. 근데 이 아름답고 따뜻한 세종 1446을 이번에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따뜻하게 봐주셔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건 진심이고요. 우리 친구들이랑 다 사이가 참, 참 좋았어요. 재밌게 항상 공연할 때도 재밌었고, 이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도 항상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되게 슬펐는데 오늘 이렇게 공연 끝났으니까 여러분들도 슬프겠지만 곧 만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소연입니다. 네, 작년 1446에 이어서 올해 1446 또 함께 했어요. 제가 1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너무 행복하게도 결혼도 하고 또 왕자도 출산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아마도 내년 1446이 있기까지 또 얼마나 좋은 일이 있을래나. 네, 소헌왕후가 8남 7, 아, 아니죠. 8남 3녀를 낳았다고 해요. 노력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쳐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이번 해는 제가 또 복귀를 1446으로 하면서 공연을 또 다시 시작하게 돼서 너무 또 더욱 뜻깊은 공연이 1446이고요. 너무 좋은 배우들 또 훌륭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또 이번 공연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내년에 꼭 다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예, 우리 이제 아바마마 태종 모시겠습니다. 우리 김지호 배우님, 고영빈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종열 고영빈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관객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이렇게 마지막 날 한 명 한 명의 소감까지 다 들어주시고 이렇게 시간 할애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이렇게 송구스럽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앞으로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저희 공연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호입니다. 예. 많은 역사학자분들께서 말씀하시기를 태종이 가장 잘한 일은 양령을 폐위시키고 충령을 <laughs> 왕으로 세자로 책봉한 게 우리 조선시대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태종의 역할을 잠시나마 할 수 있어서 그런 성군의 아비로서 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뜬금없이 매번 제가 공연 회차가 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가끔씩 공연장을 찾았는데 그때마다 참 즐겁게 반갑게 반겨주신 우리 동료 배우분들께 너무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연습 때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경주 형님, 우리 영빈이한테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모든 무대 예술의 완성은 또 관객분들 같습니다. 두 달 동안 웃고 울고 박수 쳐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래간만에 절 불러주신 HJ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세종 역할만 남았네요. 자, 우리 박유덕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박유덕입니다. 네, 이렇게 뮤지컬 세종 1446 막을 내리게 됐는데요. 이렇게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모든 우리 가족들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다음 또 우리 세종 1446 다음 공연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꼭 다시 한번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세종 1446 모두가 다 그렇겠지만 한 회 한 회 정말 저희 모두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쉽지만 올해 이제 세종 1446은 여기까지고요. HJ 컬처 한승호 대표님 이하 우리 김정숙 이사님 그리고 모든 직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지금 보이지 않는 곳 조명, 음향, 분장, 무대, 의상, 또 뭐 있지? 음향, 모든 이 뒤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무대 감독님 이하 우리 무대 크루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와 함께 좋은 공연 함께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어떻게 좀 괜찮으신가요? 시간이? 이번에는 HJ 컬처 작품에서 빠질 수 없는 순서입니다. 뮤지컬 세종 1446 최다 관람자 발표 시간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어떤 분인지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공연이 총 80회차인데요. 최다 관람자분은 무려 50번 넘게 조선으로 행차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뮤지컬 세종 1446 최다 관람자 두구두구두구. 자, HJ 컬처 멤버십 번호입니다. WW3A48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네, 지금 어딘가에 앉아 계실 텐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 최다 관람자 분께는 선물이 있는데요. 매표소 그 적립부스에서 수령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공연 끝나고 잊지 말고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하나 더 있는데요. 여주 공연이 저희가 남았어요. 여주 공연 안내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서울 공연은 끝나지만 다음 주 12월 6일, 7일 이렇게 뮤지컬 세종 1446이 여주에서 특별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세종 1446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으신 분들은 여주로 멀지 않습니다. 가까워요. 네, 여주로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12월 6일, 7일 금요일, 토요일, 네, 여주 세종국악당에서 펼쳐집니다. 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좋은 추억 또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인사입니다. 좀 이렇게 모일까요? 모든 순서가 다 마무리됐고요.
끝으로 마지막으로 부름갈채를 진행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인 만큼 다 함께 즐겨주시고요. 우리 공연에서 정말 아름답고 예쁜 우리말 가사가 정말 많잖아요. 조금 전에 들려드렸던 마지막 곡 그대의 길 따르리, 그 곡에서 마지막 부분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살아도 좋아라. 너무 좋죠. 살아도 좋아라. 오늘의 마지막은 다 같이 외치면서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라고 할 뻔했어요. 세종 1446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다 같이 살아도 살아도라고 외치면 우리 관객 여러분께서 좋아라! 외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 같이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살아도! 좋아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